자, 오늘 제목이 뭐냐면요, 다시 은혜 앞으로라는 제목을 가지고 지금 같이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이렇게 살면서 사모님이 아침에 경험한 승리처럼 어떤 어떤 영적인 경험들을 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가지만 하나님을 믿고 가는 게 여러분 모두 순탄합니까? 평안합니까? 나는 예수님 믿는 게 너무너무 편하다 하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예수님을 만나는 게 편하다. 나에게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 문제들이 있습니까? 사실입니까? 어려운 문제들과 위기들이 봉착할 때가 있어요. 우리 사람마다 시기 때마다 항상 똑같지는 않지만 사람마다 좋을 때가 있고 안 좋을 때가 있고 기쁠 때가 있고 슬플 때가 있고 사람들이 기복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기복들 가운데서 우리는 반복되는 이런 일들이 일상적으로 계속 반복이 되어지거든요. 그런데 이 믿음을 이런, 이런 삶을 어떻게 믿음 안에서 풀어나갈 것인가, 오늘 야곱을 통하여서 좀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 말씀은요, 십이 절에서 십삼, 십칠 절 말씀인데요. 오늘은 오늘 야곱이 에서와 야곱 아시죠? 쌍둥이 형제. 어, 에서가 에서의 무엇을 야곱이 뺏었죠? 네? 장자권을 뺏었어요. 얼마에 주고 뺏었을까요? 단팥죽 한 그릇에 파, 샀어요. 그렇죠? 근데 그것도 정정, 정정당당한 방법으로 샀나요? 그럼 어떻게 샀어요? 네? 속여서 샀죠. 그래서 에서가 자기의 장자권을 빼앗긴 것을 알고 너무너무 화가 나서 에서를 죽이, 아니, 야곱을 죽이고 싶어 했어요. 그래서 이런 상황 속에서 도망한 것이 야곱의 모습이었습니다. 야곱은 도망자의 신세였죠. 그래서 도망한 곳이 삼촌 집으로 도망갔어요. 삼촌 집에서 살다가 어, 이쁜 여자를 만나, 아, 삼촌의 딸을 만나서 결혼하게 되고 두 딸이 있었는데 둘 다 아내로 맡고, 거기서 삼촌의 이런저런 모함 속에서 여러 가지 품삯을 받는 과정에서도 여러 가지 변동들이 있었지만 어렵고 힘든 과정의 삶을 살다가 고향으로 돌아오려고 하는 야곱 가운데 에서를 만나 화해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에서는 야곱을 죽이려고 하는 상황이었고 야곱은 그런 형으로부터 살고자 몸부림치는 상황들이었습니다. 에서를 만나는 것이 두려워서 에서에게 뇌물도 먼저 보내고 이런 상황들이 이어지는 가운데 드디어 십이 절에 뭐냐면 에서와 야곱이 만나게 되어졌어요. 바로 앞절에 보면요. 그런데 앞절에서 보면서 만났는데 만나서 화로 서로 부둥켜 안고 목을 안고 서로 입을 맞추고서 서로 화해하면서 엉엉 울었어요. 네, 내 동생이 살아왔구나. 너무 좋아. 서로 울면서 화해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상황 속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에서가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오랜만에 만난 내가 너와 동행해 주리라. 내가 너와 함께 가리라. 내가 너와 함께 가기를 원하는데 같이 가자라고 지금 에서가 야곱에게 뭔가를 요구해 오고 있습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은혜로 이십 년 동안 해결하지 못한 에서와의 화해의 문제를 지금 해결받았어요. 그런데 그 상황 속에서 에서가 동행하자고 지금 얘기를 하는 것이에요. 근데 문제는 야곱은 에서가 사는 세일로 가려고 한 것이 아니라 에서는 어디로 가려고 그러냐면 헤브론에 거주하는 아브라함이 살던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신 축복의 땅으로 가려고 마음 먹고 가는 중이었거든요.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에서가 중간에 짠 나타나서 형이잖아요. 근데 형이 자기를 죽일 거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에서 가운데 무엇을 주셨냐면 거절하면 내가 형이 내가 선을 베풀어서 형이 나한테 요구를 해왔는데 내가 거절하면 형이 마음이 상해서 나를 나에게 다시 화를 내지 않을까, 나를 죽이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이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야곱은 에서에게 정중히 지혜롭게 어떻게 거절을 해요? 양떼와 양떼의 가축에 임신한 동물들이 있죠. 그 동물들을 한꺼번에 몰아쳐서 가면 그들이 죽기 때문에 내가 천천히 가겠습니다. 천천히 형 저기 주인이 형 뭐 에서가 형이 가는 먼저 가시면 제가 천천히 따라서 세일로 가겠습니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에서가 또 청을 해와요. 무슨 청을 했냐면 나의 종들을 몇 명을 붙여 같이 오게 하겠다. 그런데 그 두 번째 청도 사실은 거절하기가 어려운 상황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에서는 에서가 요구해오는 것들을 야곱은 지혜롭게 그것들을 잘 넘겼어요. 사모님 얘기를 왜 하냐면은요, 여러분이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 그 어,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그 약속의 땅 가운데 가서 가기를 결정하고 내가 가는 동안에 나에게 분명히 세상의 것들은 요구해 온다라는 것이에요. 세상의 것들은 나를 향하여서 지속적으로 나의 것들 내가 방향을 전환하도록 요구해 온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이 가야 될 열두 명의 제자를 삼고 내가 하나님의 만남 가운데 예배 가운데 나오기를 원하지만 나의 환경은 절대 여러분이 예배 자리로 열두 명의 제자를 세우고 비전 가운데 헌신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는다라는 것이에요. 그랬을 때에 세상과 맞서서 내가 이건 이건 이래라고 싸우고 맞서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써 하나님의 지혜를 구함으로써 그것 가운데 당당히 지혜롭게 거절하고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운 하나님이 주신 비전들을 온전히 이루어가는 모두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왜냐하면 분명히 우리가 학교에 가면 지금 이제 곧 돌아오는 게 뭐예요? 시험들이 기다리고 있잖아요. 시험을 이미 본 사람도 있고, 우리 병준이는 기말고사 봤죠?
자유합니다. 그러나 더 큰 문제가 기다리고 있죠? 큰 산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두드려야 열리는, 두드리고 찾아야만 열리는 그 문, 큰 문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여러분 학생들은 시험 기간들이 시험이 있어요. 시험도 공부해야 되고 내가 뭔가를 준비하는 자격증도 준비해야 되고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내가 약속하고 비전에 헌신하기로 한 그것들에 대해서 내가 말씀을 부여잡고 내가 세상 가운데 나가려는 나의 방향을 전환해서 하나님에게 돌아서 나에게 주시는 그 축복의 땅, 축복의 비전 가운데 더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더 큰 지혜를 주실 뿐만 아니라 약속을 주신 것들을 성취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에 의지해 하늘의 지혜를 구하는 우리 모두 한믿음 식구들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두 번째 나누고 싶은 것은 무엇이냐면요, 하나님의 약속대로 평안히 인도해 주시는 야곱의 모습을 봅니다. 야곱은 밧단 아람에서 평안히 가나안 땅 세겜 성읍 앞에 이르렀다라고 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서를 피해서 삼촌 라반의 집에 가서 몇 년을 살다 왔어요? 이십 년을 살았어요. 이십 년. 이십 년이면 얼마나 큰 세월인 줄 아세요? 긴 세월인 줄 아세요? 여러분 이십 세 갔다라면 사십 세가 된 거고요. 청춘을 다 그 집에서 에너지를 쏟고 온 거예요. 정말 고생도 정말 많이 했어요. 그런데 고생도 정말 죽으라고 평탄치 못한 삶을 야곱은 살았어요. 야곱은 살았는데 성경에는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은, 자 보세요. 어, 음, 갑자기 찾으려니까 안 나오네요. 그렇죠? 음, 음. 자, 야곱이 밧단 아람에 가서 아람에서부터 십팔 절입니다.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부터 평안히 가나안 땅 세겜 성읍에 이르러 그 평안, 그 성읍 앞에 장막을 치고라고 되어 있어요. 뭐냐면요, 아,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부터 평안히 가나안 땅에 왔다라고 이르렀다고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인간적으로 우리의 눈으로 봤을 때 야곱은 결코 평안한 삶을 사지 않았어요. 그죠? 삼촌 집에서 아내들을 얻기까지 고생했고 가축을 돌보면서 이 가축이 자기 재산이 되기까지 엄청난 고난들을 겪었습니다. 힘든 세월들을 세워, 살았어요. 그 앞장에 보면, 앞장에 앞장에 보면 자기가 삼촌한테 막 따지는 게 나와요. 내가 밤잠 안 자고 삼촌이 나에게 양들이 죽은 거에 대해서 물었을 때 내가 그것들을 되돌려 주었고, 그 삼촌이 일했던 자기한테 요구했던 모든 문제들에서 야곱은 밤잠하고 애쓰고 수고해서 그것들을 대가들을 지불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평안이 돌아왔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분명히 우리가 볼 때는 평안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말이죠. 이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야곱의 삶 가운데 매 순간 매 순간에 인도하시고 보호해 주셨다는 걸 지금 나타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볼 때는 너무나 고단하고 힘든 세월을 살았어요. 그런데 그분의 그 야곱의 삶 순간순간에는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고 인도하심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들은 어떻습니까? 내가 지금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분명히 약속을 주셨어요. 근데 내가 비전 가운데 나가는데 비전 가운데 나가는데 될 듯 될 듯 하면서 안 되고, 아 뭐가 보이는 것 같은데 보이지 않고, 내가 한 걸음 뛰었는데 한 걸음 뛰었나 보다 하면 더 많은 발걸음이 보이고, 여러분이 영혼을 향해서 나가려고 하는데 그 영혼이 내 마음대로 되지 않아요. 내 뜻대로 움직여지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분명히 그 약속의 말씀, 비전의 것을 주셨는데 내가 애쓰고 수고한 만큼 열매를 못 받는 것 같아요. 그런데 뒤돌아봐서 사모님의 삶을 뒤돌아봤을 때에 전 그렇게 생각했어요. 아, 나는 지금 뭐가 없는 것 같다라고 생각했었는데 뒤돌아보니까 하나님이 나와 순간순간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나를 보호하셨고 인도하셨구나라는 것을 고백할 수밖에 없는 삶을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야곱도 마찬가지예요. 야곱에게는 지금 보여지는 것이 인생의 굴곡을 살았지만 야곱의 삶 가운데서 평안한 삶이 그 삶 가운데 어려움이 있었지만 순간순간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가 있었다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세겜 땅에서 한 평의 땅을 통해서 부분적인 양, 어, 약속의 성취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실한 하나님의 약속이 온전히 온전 잠깐만 나가보세요. 누구 예배드리러 오셨어요. 약속을 온전히 이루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여러분 각자에게 주신 약속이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은 약속들이 있습니다. 우리 승주 같은 경우는 제주도 가서 선포한 말씀들이 있고요. 우리 혜민이, 연아, 소망이 모든 리더들이 하나님 앞에 들은 선포한 고백들이 있습니다. 그 고백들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더 많은 것들을 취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내가 지금 현실이 비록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평강과 위로로 여러분들을 채워주시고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또한 그것들을 내 삶 가운데 내가 입술로 고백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내가 입술로 하나님의 사랑을 고백했을 때에 그 사랑이 진짜 나의 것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사랑하는 사람 있죠? 사랑하는 사람이 학생들은 별로 경험이 없겠지만 그래도 보니까 내가 수시로 사랑하는 사람이 바뀌어요. 사모님이 너무 재밌는 얘기 하나 해줄게요. 배고픈 킹콩에 있는데 남준이 패밀리들 있죠. 남준이 패밀리들이 이렇게 왔어요. 남준이는 없는데 왔는데 어떤 여자친구가 그러더라고요. 아, 아 저요? 인교 여자친구예요. 딱 그러더 어, 인교 여자친구니? 아, 근데 옆에 있는 친구가 더 웃겨. 근데요, 얘요. 남준이 사귀었고요. 그 전에 누구 사귀었고요. 그 패밀리 있는 애들 모두 사귄 거야.
이해돼요? 아니, 패밀리에 있는 모든 애들을 남자친구여서. 그래서 킹콩이 뭐 그랬어요? 뭐라 그랬냐면, 그러면 현 남친, 전 남친, 전전 남친, 전전전 남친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랬어요. 그랬더니 막 웃으면서, 그래서 내가 그랬어. 남친은 무슨, 헤어지는 순간 그냥 친구야. 그랬더니 맞아요, 친구예요. 근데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정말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면 내가 그 사랑하는 사람을 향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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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말한 마음만 가지고 있으면 절대 사랑을 확인할 수 없어요. 우리 장평호 사모님하고 김정민 전도사님이 사랑할 때 얼마나 웃겼는지 아세요? 얼마나, 그러니까 김정민 전도사님이 사모님을 너무 사랑했어요. 사랑했는데 표는 안 내야 되겠는데 표가 다 나요. 이해되죠? 남들 앞에 표를 내면 안 되는데 표가 다 나요. 왜요? 뭐 햇빛 들면 햇빛 가려줘. 뭐 하면 뭐 해줘. 그러면서 그게 표현이 안 하고 싶어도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것은 무엇이냐면 여러분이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 여러분이 하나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 안에 들어가면 여러분이 그 사랑을 표현하지 않으려고 해도 여러분의 언어 속에서 행동 속에서 그 사랑들이 표현하게 되어집니다. 그랬을 때 그것이 사모님과 전도사님과 사모님처럼 결실을 맺게 되어지는 것이에요. 그것만입니까? 열매를 또 맺죠. 태의 복중의 열매를 솔지를 얻게 되었잖아요. 여러분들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고백했을 때 그 사랑이 여러분의 것이 되어질 것입니다. 아멘. 세 번째로 나누고 싶은 것은 무엇이냐면 이십 절 말씀이에요. 여기는 사모님이 굉장히 은혜를 굉장히 많이 받았던 부분이에요. 뭐냐면 이십 절 말씀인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거기에 제단을 쌓, 거기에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엘로 엘 에로헤 이스라엘이라 불렀더라. 이스라엘이 누구의 이름이에요? 엘 에로헤 이스라엘. 이스라엘이란 누구의 이름이에요? 야곱의 이름이에요. 나라 국가의 이름이 아니라 지금 야곱의 이름이에요. 야곱의 이름을 하나님께서 브니엘에서 만나서 이름을 바꿔주셨어요. 야곱에서 너는 야곱이라 부르지 말고 이스라엘이라 부르라고 이름을 바꾸어주셨어요. 그런데 그 전까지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이었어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 이 야곱은 자신의 인생 가운데 우여곡절 속에서 비전의 땅 가나안 땅의 그 입구에 서서 지금 고백을 하는 것이에요. 뭐라고 고백을 하냐면 엘 엘로헤 이스라엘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다른 말로 하냐면 하나님, 나의 하나님 이란 뜻이에요. 자, 제가 사모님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여러분이 이 고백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신앙이 오늘도 이 고백이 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따라해보세요. 한번 한번 해보실까요? 엘 에로이 자신의 이름들을 내세요. 엘 에로이 에자. 그럼 어떻게 돼요? 하나님, 에자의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자, 해보세요. 시작.
다 똑같은 톤으로 해서 그런가 한 사람도 이 특별하게 튀는 이름이 없네. 다시 한번 해볼까요? 시작. 주와밖에 안 들려요. 자, 엘 에로의 하나님, 이스라엘, 나의 하나님이라는 신앙의 고백이 야곱처럼 오늘도 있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배하는 특권을 주셨어요. 그죠? 우리가 예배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부르셨는데 예배하는 것이 가장 큰 복이고 은혜입니다. 저는 철야 때 이 시간에 찬양하는 것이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서 설교하지 말고 그냥 찬양만 하다 은혜 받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돌아갔으면 싶을 때도 있어요, 사실은. 그런데 그렇게는 또 이게 목사님이 또 허락을 안 하셔서 나중에 또 그런 예배만 찬양만 드리는 그때가 있을 수도 있겠죠. 야곱은 지금 제단을 쌓고 엘 엘로헤 이스라엘이란, 즉 하나님 이스라엘 하나님이라 보면서 하나님을 예배했어요. 그죠? 예배하는 자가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가까이 가는 것일 뿐만 아니라 예배가 내가 하나님 앞에 나의 삶을 드리는 헌신일 뿐만 아니라 은혜고 축복이고 기름 부음을 받는 그 장소라는 걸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했을 때에 우리도 그렇잖아요. 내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나의 주인 되실 뿐만 아니라 나의 구원자가 되시는 그 하나님을 향한 신앙의 고백이 되어졌을 때에 나에게 구원의 선물로 주신 그 하나님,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고 또 하나님을 예배할 수밖에 없는 삶을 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encounter 가셨을 때 생각나십니까? Encounter 가셨을 때의 그 기쁨 지금과 동일하십니까? 난 encounter 갔을 때랑 지금이랑 은혜가 그때 그 뜨거움이 나랑 지금까지 동일하다 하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아무도 없을 줄 알았어. 왜냐하면 encounter에서는 너무너무 흥분되고 좋았고 막 그 흥분에 내가 이 안산 땅을 집어삼키리라. 내가 이 안산 땅의 모든 영혼을 전도하리라. 백사십사가 아니라 천칠백이십팔의 영혼을 구원하리라. 그 열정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런데 내 삶의 터전으로 돌아와 보니까 어때요? 내가 가나안 땅으로 가려는데 가지 못하게 막는 것들이 환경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셨다라는, 세상에 아까 제가 우리 연아랑 모임하면서 그랬어요. 여러분, 세상에서 여러분을 기억해 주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습니까? 관심 가져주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학교에서 여러분 나 개인이라는 사람을, 나 한 사람을 관심 가져주는 선생님이 계십니까? 아니면 세상에서 다른 모든 사람들이 나 한 사람에게 주목해서 나를 지켜봐주는 사람이 있습니까?
친구들끼리만 해도 그래요. 가만 보면서 어쩜 얼굴이 그렇게 이쁜 애들이 욕을 그렇게 잘하는지 충격을 먹었어요. 어떻게 그렇게 이쁜 입술에서 그렇게 욕을 잘하는지. 세상에서 뭐냐면 친구들끼리 만나면 서로 세워주는 모습이 아니라 서로 깎아내리기에 바쁩니다. 깎아내리는 것이 세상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한믿음교회 안에서는 깎아내리는 모습이 아니라 서로를 세워주는 리더의 모습으로 변하고 있어 감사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encounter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주목하셔서 나를 만나주셨을 뿐만 아니라 내 가운데 비전을 주셨고 그 비전 가운데 살아가도록 우리를 부르신 것에 내가 순종해서 결단하고 왔습니다. 그런데 아직 encounter에 가지 못한 친구들도 있죠. 분명히 예언합니다. Encounter 가시면 하나님 만나고 오실 수 있습니다. 여기 증인들 많거든요. Encounter 가면 분명히 만납니다. 만나지 말라고 해도 만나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나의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와 주인으로 입술로 고백한 모든 사람은 하나님을 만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선물로 은사들을 주시는 것들을 경험하고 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들을 기대하십시오. 여러분이 지금 내가 받은 그 은혜가 내 안에 식어졌다라면 하나님 내가 encounter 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났던 그 경험뿐만 아니라 내가 내가 리더로서 나의 셀원들과 같이 그 자리에 다시금 가서 하나님 내가 받은 은혜를 나의 영적인 자녀들에게도 동일한 것들을 경험시켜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 영혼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기도하시고 중보하셔야 합니다. 내가 encounter에 갈 명단들이 분명히 여러분들 가운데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리더이기 때문에 리더의 셀원들 가운데 내가 요번에는 기필코 encounter에 참석시켜야 될 영혼들이 있어요. 우리 연하는 은선이 절대 빠뜨리면 안 됩니다. 그 영혼들을 향해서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중보하고 기도하셔야 되는데 여러분의 입술의 고백이 엘 엘로에 연하라고 고백되어졌을 때에 그것들이 진행되어진다는 것이에요. 어느 날 내가 하나님께 나의 신앙 고백이 없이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지 못하면서 영혼들에게 다른 영혼들에게 나의 하나님, 나의 구원자, 나의 주인이라고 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삶 가운데 오늘도 지속적으로 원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의 하나님이라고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이어 나의 하나님임을 고백하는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한 사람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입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의와 평강의 복으로 우리에게 늘 경험시켜 주실 뿐만 아니라 약속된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베풀어 이미 주셨어요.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그러죠. 그걸 받을 것이다. 이미 받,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나의 것이 아닌 양 구걸해서 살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주셨는데 그것들을 선포하고 나의 하나님임을 고백하고 사시는 모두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제가 아침에 새벽에 어, 치유를 경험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했다고 그랬죠. 그런데 순간적으로 제가 어 이게 어떻게 순간적으로 이렇게 낫지? 하면서 의심했을 때 다시 아팠다고 그랬죠. 그리고 그것들을 치유에 대해서 주장했을 때에 그 치유가 나의 것이 되었다고 고백했습니다. 만약에 제가 그거를 주장하지 않았다면, 나의 하나님을 주장하지 않았다라면 전 지금 이 자리에서 여러분에게 이렇게 고백하지 못하고 이렇게 설교하지 못했을 것이에요. 왜냐하면 제 혀가 부어서 발음이 안 됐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발음이 제가 듣기로도 정확하거든요. 근데 이것이 뭐냐면 여러분의 삶 가운데 날마다 하나님을 향한 고백, 여러분이 근데 그 고백이 참 신기하죠. 제가 고백한 한 고백뿐만 아니라 여러분 각자 각자 한 사람의 승리한 경험을 나눌 때 한믿음교회는 더 큰 은혜들을 경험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오늘도 엘 엘로히 하나님을 고백하시는 모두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